안녕하세요, 카겜남입니다. 오늘은 카겜남이 또 어제 포켓몬 카드를 또 찍었는데 이번엔 윤성TV랑 같이 찍으려고 해요. 이번 거는 초전 브레이커고요. 그리고 이거는 낙원 드래고나입니다. 이거는 강화 확장팩이고 포켓몬카드 게임 똑같고요. 스칼렛 바이올렛 똑같습니다.
낙원 달고나 아닙니까?
그리고 <laughs> 제가 저번에 이거 토대북이랑 오거폰을 뽑았어요. 토대북이가 더 좋아요, 오거폰보다. 자, 이제 뽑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윤성TV가 뜯도록 하겠습니다. 윤성TV 말해주세요.
네. 아, 정말 본 것 같은데.
밑에 있는 거부터.
오!
오.
이거 뽑았습니다.
오! 우와! 남청의 원반.
일단 이거는, 아, 정말 안 돼.
일단, 오.
나왔습니다.
자, 그리고,
이거는 모래콩 <laughs> 나왔습니다.
모래꾸름. 그 다음에, 오, 자포코일 나왔고요.
자포코일.
그 다음에는,
제발 좋은 일 다, 아, 밑에. 아이, 장구.
장구!
제발, 제발. 좋은 일 나와라, 좋은 일 나와라, 좋은 일. 이번에는 날개 치는 머리!
날개 치는 머리. <laughs> 얘 이름 뭐였죠?
<laughs> 아니, 아닌데.
날개 치는 머리인데요, 이름이.
<laughs> 날개.
자, 이제 카겜남이 뽑도록 하겠습니다. 3, 2, 1.
근데 날개 치는 머리라는 그 포켓몬이 있습니까?
자, 이렇게.
<laughs>
모르겠습니다. 없는 것 같아요.
무마였나?
무마 같은 것 같은데요. 여러분들 알려주세요, 구독자들. 자, 일단 기초부터 하겠습니다. 3, 2, 1. 비브라바이고요. 잠자리예요.
<laughs>
메가네우라가 비슷한 얘인데 3, 2, 1. 아, 과사삭벌레. 어제도 나왔잖아요, 이거. 아니, 어제도 나왔는데 이거 또 나오네. 3, 2, 1.
타타
타타륜? 아니, 타타륜. 그냥 마음에는 안 들고요. 좀 멋있는 것 같습니다. 3, 2, 1. 마쉐이드.
마세이드.
<laughs> 아니, 뭐, 가분수예요. 버섯 가분수.
<laughs>
진짜 여러분들 좋은 거입니다. 3, 2, 1! <laughs> 아라리입니다. 근데 그래도 좋은 것 같은데요? 토대부기랑 비교해보자면 좀 이것도 반짝반짝 빛나요.
안 좋은 겁니까?
반짝반짝 빛나요, 이거.
안 좋은 겁니다. <laughs>
아니, 근데 반짝반짝 빛나면 좀 좋은 거예요.
아니에요.
아니에요. 근데 이 토대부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.
아예 안 좋은 거예요.
얘 30이야? <laughs> 아, 근데 왜 빛나는데 왜 30이야? 자, 저희가 뽑은 것들을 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일단 윤성이 모래꿍, 킬라플로르, <laughs> 자포코일, 장고, 날개치는 머리, 그리고 카김남은 비브라바, 과사삭벌레, 타타륜, 가분수, 마쉐이드, 그리고 아라리 30.
저 윤성TV인데 왜 윤성이라고 하나요? <laughs>
<laughs> 여기서 제일 낮아요. 그 다음에 얘가 낫네요. 자, 이제 마칠까요, 인사? 자, 그러면 인사를!
잠깐만요, 잠깐만. 얘는 130이죠. 제일 높은 얘가.
네.
그럼 전 170이에요.
근데 전 토대부기 저번에 소개할 때 340이에요.
그럼 저 이거 다 합치면 340이 넘습니다.
자, 이제 마칠까요?
네.
자, 그러면 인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